안녕하세요, 미나입니다. 원래는 세리였는데 미나로 바뀌었어요. 오늘은 두발 자전거를 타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두발 자전거의 구조를 알아볼게요. 일단 앉을 수 있는 안장이 있고요. 그 앞에는 손잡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손잡이 아래에는 브레이크가 있고요. 왼쪽 손잡이 위에는 사람들이 피할 수 있게 알려주는 종이 있습니다. 그리고 손잡이 앞에는 물건을 담을 수 있는 바구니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장 뒤에는 사람이 앉거나 짐을 실을 수 있는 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장 밑에는 안장을 조절할 수 있는 조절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바구니 아래에는 앞바퀴가 있고요. 사람이 앉거나 짐을 실을 수 있는 아래에는 이렇게 뒷바퀴가 있습니다. 발을 올려놓고 앞으로 갈 수 있는 페달이 있습니다. 그리고 뒷바퀴 옆에는 자전거를 쓸 수 있게 도와주는 받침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체인이 있습니다. 이제 두발 자전거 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받침대를 올려줍니다. 두 번째, 손잡이를 잡고 안장에 앉아줍니다. 세 번째, 페달에 발을 올려줍니다. 이때 한쪽 발은 올려주, 페달을 올려주시고 한쪽 발은 바닥에 내려주세요. 다섯 번째, 밑에 있던 발을 올려주고 앞으로 굴리면서 가줍니다. 이때 중심을 잘 잡으면서 가줘야 합니다. 그럼 두발 자전기, 자전거 타기 끝! 그래도 잘 못하시겠다는 분들은 이렇게 핸들 앞뒤로 흔들어 주시면 더 잘 타게 됩니다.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